여러분의 건강도우미 바이오탑 제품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바이오탑 옥타코사놀 밀크시슬입니다. 혈행 개선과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며 폴리코사놀은 육십칠 점 팔 밀리그램이 들어갔고 홍국이 같이 들어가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로 초록홍합 만 오천입니다. 관절 건강과 뼈의 형성 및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바이오탑은 초록홍합 함량을 본사 연구 데이터 및 식약처 시험 결과에 기반하여 진실된 함량을 선보였습니다. 세 번째로 바이오탑 산양초유 단백질입니다. 바이오탑 산양초유 단백질만의 특징은 흡수력이 뛰어나다는 것과 식물성 단백질이 이십여 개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네 번째로 라놀린 크림입니다. 라놀린 크림은 수분감 폭발하는 영양크림인데 호주 목동 양털 관리하는 사람의 손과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서 이를 따라 양모에서 추출한 성분을 이용해 라놀린 크림을 만들었습니다. 이 크림은 호주 내에서 최고의 수분크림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폴리메가리버입니다. 앞서 첫 번째로 말씀드린 바이오탑 옥타코사놀 밀크시슬과 비슷하나 흡수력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더 들어갔습니다. 이상 제품 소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오탑 코리아였습니다.